요한복음 십 장에 가면요, 두 번이 나와요. 나는, 자, 칠 절 한번 읽어보세요. 칠 절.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여기서 세 번째 나는 양의 문이라는 게 나와요. 그 다음 십일 절이요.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나는 선한 목자라. 네 번째 나는 선한 목자라. 일곱 번이 나는 누구라는 것은 가장 중심되는 것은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결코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계속 강조한다고. 예수 안에서, 성령 안에서. 그래서 성경을 보면 예수 안에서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죠? 근데 나는 양의 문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얘기했는데 그렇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십 절 보면 뭐라고 해요? 십 절, 십 절 한번 읽어보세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십 장 일 절, 십 장 일 절, 십 장 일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네, 절도며 강도요. 아까 십 절 도둑이다. 이게 도둑도 나오고 절도도 나오고 강도도 나와요. 자, 십이 절 보세요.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고 가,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여기서 나온 건 절도, 강도, 도둑, 삯군 목자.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은 절도며 강도고 도둑이고 삯군 목자를 여러분들 구별해낼 수 있습니까? 에스겔 한번 가볼까요? 몇 페이지냐면은 십삼 장으로 에스겔 십삼 장, 십삼 장, 음, 십삼, 십삼 장, 어, 이 절서부터 삼 절. 십삼 장 일, 이, 삼 절, 일, 이, 삼 절. 어, 천백육십오 페이지, 천백육십오 페이지, 천백육십오 페이지, 구약성경.
에스겔 십삼 장 일, 이, 삼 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에 예언하는 선지자들에게 경고하여 예언하되 자기 마음대로 예언하는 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본 것이 없이 자기 심령을 따라 예언하는 어리석은 선지자에게 화가 있을진저 이스라엘아 너희
거짓, 예, 거기까지만요. 거짓 선지자의 특징은 뭐예요? 마음대로 말을 하는 거예요. 성경을. 그죠? 자기 마음대로. 그것을 구약, 아니, 신약 성경에서는 뭐냐면 성경을 사사로이 해석하지 말라고. 사사로이라는 것은 자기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으로 성경을 해석해서 자꾸 이렇게 얘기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은요, 굉장히 잘 들어요. 그런 얘기를. 왜? 우리의 육체에 굉장히 맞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목사님이, 내가 그런 얘기 했는가? 옛날에 어떤 목사님이 설교할 때 그분 자신이 고백을 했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자기는 옛날에 거듭나기 전에 이렇게 설교를 했대요. 오병이어의 기적은 어떤 아이가 떡 두 개와 물고기 다섯 마리를 내놓으니까 어른들이 사실은 다 가지고 왔는데 부끄러워가지고 다 내서 다 먹었다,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아, 이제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기적을 안 믿으니까, 그죠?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하나님이신 걸 안 믿기 때문에 그렇게 해석을 하면 사람들은 육신적으로 생각해 말도 안 돼. 그런데 어, 아이가 도시락을 내놨더니 나머지 사람들도 가져왔던 걸 다 내놔서 다 먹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뭐요? 이해가 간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이해를 요구하는 게 아니라 믿음을 요구하죠. 근데 사람들은 이해를 시키기 위해서 사람 자기의 꾸며진 말로 자꾸 설득을 해요. 설득 내지는 선동. 그럼 사람들은 잘 넘어가요. 드라마를 보면, 여러분들이 드라마를 보면 기억을 많이 하잖아요. 그죠? 왜 그런, 왜 그렇다고 그랬죠? 왜? 왜 드라마를 보면은 잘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왜 잊어버리죠? 드라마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요. 우리의 육체 코드가 너무 맞으니까 금방 들어와요. 그러니까 성경도 사람의 생각으로 해석을 하면 거듭나지 못한 사람은 백 퍼센트 다 받아들여요. 지금 보세요. 한국 교회들. 그죠? 성경은 성령으로 인하여 해석이 되거든요. 그죠? 영으로 인하여. 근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절대 받아들일 수 없죠. 믿음으로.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가 복음을 들었다고 듣고 거듭났다는 것은 성령이 우리를 택했다는 거예요. 미리 우리를 살리실 것을 성경에서는 은혜라고 그러죠. 자, 그러면 이건 거짓 선지자들, 거짓 선지자의 특징이 뭐예요? 자기 마음대로 성경을 해석하는. 이게 저 목사들 얘기 들어보면요, 얼마나 많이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지 몰라요. 여러분들이 그걸 알아야 한다니까요. 알아야지 다른 사람한테도. 그러면 저는 어떻게 하냐? 그러면 하나님이 나한테 그러지. 그것까지 따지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교회 가서 막 따지라는 얘기야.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질문하죠. 그럼 너는 뭐 할래? 내가 너에게 비밀을 알게 해주는데 그럼 너, 어, 너, 너는 뭐 할래? 그러면 아, 내가 이거 가지고 주일날 교회 가서 목사님 따지겠어. 그게 그렇게 하라는 거 아니에요. 너는 정확하게 가르쳐. 여기 기록된 것을 성령으로 인해 정확히 가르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 구절, 제가 성경 공부에서 성경 구절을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그 객관적 그 기준에 대한 것들이 그것을 확증하게 만들어야죠. 자, 그러면 거짓 선지자는 뭐예요? 성경 말씀을 마음대로 하는. 이게 마음대로 하는지 아닌지는 어떻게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내가 알아야 해요. 모르면은요, 그것이 맞는 줄 알고 따라간다니까요. 아, 그 어리석은 목사의 설교를 듣고, 아, 이해가 됩니다. 그것이 아니죠. 나중에 이 양반이 거듭나가지고 그것이 얼마나 잘못되는 것을 깨달아요. 그죠? 자, 그러면 에스겔 삼십사 장을 한번 가보세요. 삼십사 장. 삼십사 장 <clears throat> 십오 절서부터 십육 절. <clears throat> 십오 절, 십육 절. 삼십사 장. 아, 십 절서부터요. 천이백사 페이지. 천이백사 페이지. 삼십사 장 십 절만, 십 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십오 절, 십육 절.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들을 그것들을 누워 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기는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 싸매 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찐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이 삼십사 장하고 십삼 장을요, 여러분들이 끝까지 다 읽으세요. 시간 내주셔가지고. 그러면 이 거짓 목자, 그죠? 거짓 선지자들이 어떻게 나타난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어요. 근데 문제는요, 이 거짓 목자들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선포하냐면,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내가 목자가 되어 나타나리라는 거예요. 미래. 그게 누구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 나는 선한 목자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이것이 성취되는 거죠. 이십삼 절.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니라.
네. 여호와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고 다윗의 자손에서 누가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오잖아요. 어떻게 나와요? 선한 목자로 나오잖아요. 그죠? 선한 목자는요, 양들을 위해 살아요. 악한 목자는요, 양들을 잡아먹어. 양들을 이용해요. 이 현대 교회는요, 양들을 위해서 교회가 존재하는데 양들을 잡아먹어요. 이게 사람을 위해서 교회라는 게 있는데 사람을 이용하는 교회가 되면 안 돼요. 지금 한국교회 보세요. 그 잘못된 그 거짓 사람들이 그 예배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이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지금 잘못을 저지르고 있어요. 아주 혐오감을 줄 정도로, 그죠? 그건 아니죠. 우리가 나가서 싸우지는 못해도 그것이 옳고 그르면 알아야 해요. 근데 침묵하잖아요. 그죠? 무서운 일이에요, 그건. 그죠? 제가 언젠가 얘기했죠. 독일의 나치당 히틀러, 독일 교회가 나치당 히틀러를 지지했어요. 왜 지지냐면 두 가지에 딱. 히틀러가 나가 공산주의를, 공산주의를 전멸하겠다. 그 다음에 유대인들을 다 죽여버리겠다. 그 당시 카톨릭이죠. 교회의 적은요, 공산주의예요. 왜? 공산주의는 신이 없다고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유대인은 뭐예요? 개종시키기 가장 어려운 민족이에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힌 민족이라고 하죠. 그러면 둘 다 적이에요. 공산주의도 적이고 유대인도 적. 내가 그걸 다 쓸어버리겠다. 그러니까 뭐예요? 히틀러를 지지한 거예요. 교회에 정치가 들어오면 얼마나 무서운지 몰라요.
옳고 그름도 없어요. 그냥. 교회가 언제부터 타락했냐면요. 콘스탄틴 대제가 삼백이십오 년인가 로마 국교로 삼았죠. 로마 국교로 삼으니까 지하에서 고난과 고통을 받던 성도들이 지상으로 올라와서 교회를 세워서 성당. 자, 교황이, 아, 황제죠, 황제. 콘스탄틴 황제가. 자, 황제가 그 교회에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황제가 들어오니까 뭐가 따라 들어와요? 귀족들이 따라 들어와요. 나중에는 어떻게 돼요? 교황과 황제가 싸워요. 권력 다툼한다고. 이게 세상의 모든 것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교회. 그것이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이 돼야 하는데 복음이 없으니까 나름대로 다 소리를 내는 거예요. 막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기업인은 기업인대로, 그죠? 권력 있는 사람은 권력 있는 대로 막 소리를 내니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사라져가는 거죠. 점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십오 세기 한 다음에 이후에 교회는 오백 년이 넘었어요. 지금의 교회는 어떻게 돼요? 그대로 또 돌아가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죄든지 어떤 악한 사람이든 어떤 이유로 교회를 찾아왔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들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거듭나게 만드는 게 교회의 사명이란 말이에요. 그들의 위치에 하나씩 자리를 주는 게 아니라, 그죠? 그것이 교회의 역사예요. 요즘에 교회가 줄어든다라는 거, 교회 생명이, 아니, 교회가 줄어든다는 통계가 나와 있어요. 미국에서 나와 있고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그 통계를 보면요. 줄어드는 목적이 사회, 사회학적인 측면에서 보는 거지 성경적인 측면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로. 뭐예요? 사회에 대한 무관심, 재정 비리, 교회가 자기들만 위해 쓴다, 목회자의 비리, 그런 것 때문에 교회를 떠난다 이거예요. 약자를 보호하지 않고 어떤 사회적인 측면에서 봐가지고 교회를 떠난다는데 단 한마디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어서 떠나간다는 말은 없다 말이에요. 근데 실제로는 그것이 가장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할게요. 교회가 얼마나 생명이 있고 교회가 얼마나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면은 구원받는 자는 내가 하리라. 하나님께서 그건 하나님의 일이에요. 우리, 우리는 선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선포한 구원받은 백성들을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를 수 있도록 도와주고 성장시켜주는 이게 교회의 사명이에요. 그런 것은 없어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사회학적인 측면에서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죠? 책임. 사회에 대한 교회의 책임이 없다. 부정, 부패, 권력의 남용, 목회자들, 그죠? 그래서 떠나간다.
생명이 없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어서 떠나간다는 얼마나 이것이 우리가 우리가 회개할 가장 큰 문제예요. 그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